배추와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건강에 으뜸인 국민 채소, 배추에도 최고의 궁합인 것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배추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배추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러기 건강닥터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꾸러기 건강닥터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날이 추워지면서 본격적으로 김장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찬바람을 견뎌 탄실하게 차오르고 영양이 한껏 가득해진 배추를 소금 뿌려 절이고 햇고춧가루와 각종 젓갈로 양념을 만들어 김장을 하는데요. 간 무친 겉절이와 김치를 부드러운 보쌈과 함께 먹으면 정말 꿀맛이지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리 한민족의 겨울을 나게 해준 겨울 최고의 보약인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배추입니다. 국민 채소인 배추는 주로 김치로 드시지만 소금에 절이거나 양념을 하지 않은 생배추도 아삭하니 고기와 쌈으로 드시면 참 맛있는데요. 또 국을 끓이면 시원하니 특유의 단맛이 좋아 된장을 살살 풀어 배추국으로 드시고 영양 가득한 배추를 전으로 부쳐 바삭하게 드시기도 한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에 좋은 배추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배추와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우리의 수명을 건강하게 연장시킬 수 있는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최악의 배추 섭취법은 바로 생식입니다. 배추를 생으로 드시는 것인데요. 몸이 평소에 차거나 위와 장이 약하신 분들은 생배추를 특히 주의해서 드셔야 합니다. 일단 배추에는 장활동을 돕는 식이섬유가 가득해서 장내 환경을 좋게 해준답니다. 게다가 배추는 수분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나 될 정도로 높은데요. 따라서 열량이 낮으니 다이어트와 체중 조절에도 좋고 이뇨작용을 촉진해주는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배추는 양배추와 케일, 브로콜리와 함께 항암의 일 등인 십자화과 채소인데요. 배추에는 항암제로 쓰이기도 하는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따라서 위암과 대장암을 비롯한 각종 암의 예방은 물론 극복을 위해서도 배추를 꼭 챙겨 드셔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좋은 배추에도 커다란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성질 자체가 매우 서늘하고 차갑다는 것인데요. 배추를 특히 생으로 드시게 되면 평소에 몸이 차가우셨던 분들의 위장을 더욱더 차갑게 하고 소화를 딱 맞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같이 날이 차가워지는 계절에 드시게 되면 체온을 더욱더 내리고 위장의 열이 빠져나가게 되니 각별히 주의하셔야 하는 것이죠. 그럼 이렇게 좋은 배추를 항상 걱정하면서 먹어야 할까요? 아니죠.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따뜻한 성질의 식재료와 함께 드시는 것인데요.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김치입니다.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은 배추에 생강이나 마늘, 고추와 같은 양념을 넣고 김장을 담그셨는데요. 바로 이 재료들은 양념의 맛의 궁합도 좋을 뿐만 아니라 배추의 서늘한 성질을 완화해주는 엄청난 선조들의 지혜였던 것이죠. 그럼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배추와 함께 드시면 최고인 식품은 바로 두부입니다. 배추는 섭취하는 부분에 따라 모두 영양소가 다르다는 놀라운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배추의 겉부분인 푸른 잎에는 면역력을 높여주는 비타민이 매우 풍부하고 배추의 중심 속대로 갈수록 항암에 좋은 성분들이 가득해지는데요. 실제로 초록색 배춧잎 한 장으로도 비타민씨의 일일 권장 섭취량을 모두 채울 만큼 들어있답니다. 일반적으로 비타민이 열에 매우 약하다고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배추 속의 비타민들은 놀랍게도 열과 나트륨에 의한 손실이 적어서 국으로 끓이거나 김치를 담갔을 때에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또한 배추로 요리를 하면 구수한 맛이 나지요. 이는 바로 배추 속의 시스틴 성분 때문입니다. 시스틴은 해독 효과를 할 뿐만 아니라 소화를 도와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지요. 그런데 바로 이때 두부와 함께 드시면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배추에는 비타민과 식이섬유, 항암 성분까지 가득하지만 딱 하나 단백질이 부족합니다. 반면 배추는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이 가득하지만 비타민이 부족하니 완벽한 찰떡궁합인 것이지요. 그러니 앞으로는 배추국을 끓이실 때에 두부를 넣어서 드시거나 볶음 김치와 두부를 함께 곁들이셔도 좋고 두부전골에 배추를 가득 넣어 드셔서 영양적으로 완벽하게 챙겨 드셔야 해요. 두 번째로 배추와 최악의 궁합은 바로 갑상선이 좋지 않은 분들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배추는 대표적인 십자화과 채소인데요. 엄청난 항암작용을 하고 건강에 좋은 비타민과 무기질이 가득하지요. 그런데 큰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배추에는 고이트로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다는 것인데요. 바로 이 성분이 체내의 갑상선 호르몬의 생성을 딱 방해하는 것이지요. 따라서 갑상선이 약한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배추를 먹지 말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이 모든 걱정을 딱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배추를 생으로 드시지 말고 익혀서 드시면 됩니다. 배추 속의 고이트로젠은 열에 매우 약하기 때문에 물에 살짝 데치거나 열을 가해서 드시면 아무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는 것이죠. 또한 배추는 사실 익혀 드시기만 하면 갑상선이 약한 분들께 참 좋은 채소인데요. 배추에 가득한 칼슘이 인체의 산성을 중화시켜주고 미네랄과 아연이 풍부해서 건강에 매우 훌륭한 것이랍니다. 그럼 여기서 추천드리는 배추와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바로 무입니다. 추운 바람을 견디고 땅에 영양이 가득한 겨울의 무와 배추는 서로 엄청난 시너지를 내는 최고의 궁합인데요. 일단 배추의 푸른 잎에는 비타민 중에 특히 기적의 항산화 작용을 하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체내에 들어가면 비타민 A로 전환되어 기관지와 폐를 튼튼하게 하고 시력을 좋게 해서 눈 건강에도 으뜸인데요. 게다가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을 촉진함으로써 피로 유발 물질인 젖산의 분비를 딱 억제해줍니다. 따라서 만성피로를 해결하고 기력 회복과 함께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까지 엄청난 효능이 있는 것이죠. 잠깐! 배추의 겉잎에는 비타민이 가득한 반면 안쪽에는 항암 성분이 풍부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특히 배추의 안쪽에는 시니그린이라는 성분이 가득합니다. 바로 이 성분이 대장 내의 염증을 제거하고 대장암을 예방하기까지 하는데요. 함께 추천드린 무에도 이 성분이 가득합니다. 따라서 무와 배추를 함께 드시면 서로의 영양을 최고로 끌어올려주고 최고의 항암제가 되는 것이지요. 또한 무는 맵고 따뜻한 성질을 가진 반면 배추는 달고 차가운 성질을 띠고 있어 함께 먹으면 서로의 맛과 영양을 풍부하게 하는데요. 무는 숙취 해소에 뛰어나고 배추는 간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어 함께 드시면 우리 몸의 해독작용을 책임지는 간을 건강하게 해주는 최고의 식품이 된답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무와 배추를 함께 시원하고 구수한 국으로 끓여 드시거나 김치소에 물을 가득 넣어 담가 드시고 더욱더 건강해지셔야 해요. 마지막 세 번째로 배추를 드실 때에 주의해야 하는 것은 바로 농약입니다. 김장철이 코앞이라 슬슬 배추를 장만해야 하는 시기인데요. 배추 재배 과정에서의 농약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지요? 실제로 배추에는 살충제인 다이아지논과 살균제인 프로시미돈이 많이 검출되기도 합니다.
인체에 매우 해로운 성분이라 암과 각종 질병은 물론 뇌 건강에 특히 위험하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방법이 있습니다. 김치로 드시는 것입니다. 우선 배추를 씻는 과정에서 전체 농약의 육십 퍼센트가량이 매우 효과적으로 제거됩니다. 게다가 배추를 절이는 과정에서 소금물로 인해 배추 속의 수분이 삼투압작용으로 빠져나가게 되는데요. 이때 농약이 또 제거됩니다. 게다가 김장을 다 하고 발효 단계에서도 농약이 제거되는데요. 실제 연구 결과 발효 후 사 주가 지난 다음부터는 거의 모든 살충제와 살균제가 제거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치가 발효하면서 생겨난 유기산과 젖산균 등의 효소나 미생물에 의해 잔여 농약의 분해까지 이뤄진 것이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꼭 우리 땅에서 키운 재료로 정성껏 담근 국내산 김치를 드시고 무농약 유기농 배추로 드시면 더 안전하게 드실 수 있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배추와 최고의 궁합인 것은 바로 돼지고기입니다. 김장하는 날 빼놓지 않고 등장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야들야들하게 잘 삶은 돼지고기 수육인데요. 갓 담근 김치와 함께 보쌈을 싸서 드시면 정말 맛있지요? 배추와 돼지고기는 맛의 궁합이 좋아서 아주 오랜 시간 사랑받고 있는 조합인데요. 이 두 가지 음식은 맛뿐만 아니라 영양의 궁합에서도 으뜸입니다. 일단 돼지고기에는 양질의 단백질이 가득할 뿐만 아니라 소고기의 무려 열 배에 달하는 비타민 비원이 가득합니다. 이 비타민은 탄수화물의 대사와 신경의 움직임에 관여하기 때문에 피로 회복에 특히 엄청난 효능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이때 배추와 함께 드시면 비타민의 흡수율을 극대화하고 위장을 보호해주는데요. 게다가 배추의 아이소사이오시아네이트 성분이 해독작용을 해서 돼지고기 속에 남아있는 콜레스테롤과 포화지방을 모두 몸 밖으로 배출해준답니다. 또 김치는 며칠만 지나도 유산균이 늘어나 식이섬유와 비타민의 흡수율이 높아지니 추운 겨울에 최고의 보양식인 것이죠. 앞으로는 꼭 돼지고기와 배추를 함께 챙겨 드셔야 한답니다. 지금까지 배추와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함께 정리해볼까요? 먼저 배추는 생으로 드시기보다는 익혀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갑상선이 좋지 않은 분들은 특히 배추를 데치거나 끓여 드셔야 해요. 또한 배추에 없는 단백질을 보충하기 위해서 식물성 단백질인 두부나 동물성인 돼지고기를 함께 챙겨 드셔야 해요. 그리고 무와 드시면 엄청난 효능의 시너지를 보실 수 있답니다. 어떠신가요?
몸에 좋은 배추, 좋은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조리해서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드릴게요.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